안녕하세요. 온킹의 박프로입니다. 많은 셀러분들이 상품을 등록하시고 나서 여러가지 바이럴 마케팅이나 쇼핑 검색 광고를 진행하시더라도 매출이 계속 안 나와서 고민이 참 많으실 텐데, 질문이나 의견들을 모아서 상품을 등록한 후에 저희가 한 달간은 좀 이렇게 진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한 달이라고 설정한 것은 네이버에서는 최신 점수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 일, 칠 일, 삼십 일입니다. 이 부분은 화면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쇼핑의 상품 노출 순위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적합도, 인기도, 신뢰도 뭐 여러 가지 점수들의 합산으로 상대적인 점수를 매겨서 노출의 순위가 결정이 됩니다. 기존 영상에도 한번 설명드린 것처럼 매일 하루에 일 회씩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 제가 라면이라는 상품을 등록을 했는데 네이버에서 라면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상품에 대한 상품 개수가 이백십팔만 개 정도가 지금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라면이라는 상품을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이백십팔만 순위부터 시작이 되는 게 아니라 중간보다 위의 순위부터 시작이 되면서 유입이나 리뷰나 판매에 대한 실적이 올라갈수록 첫 페이지에 진입할 확률을 높여주는데요. 이런 것들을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에스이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상품 등록을 진행을 하시면 이 일, 칠 일, 삼십 일 동안의 점수가 가장 중요하고, 이때 만약에 첫 페이지에 진입이 된다면 네이버 알고리즘상 계속 첫 페이지에서 노출이 진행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삼십 일 동안 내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 에스이오 점수에 도움이 되고 거기서 좀 첫 페이지에 진입을 할 수 있는 한 네 가지 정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엠디로서 프로모션 진행을 할 때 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온킹 박프로 사월 운영안이라고 기재를 해봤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품을 등록하고 나서 두 개 정도의 이벤트를 만들어서 프로모션을 잡고 있습니다. 결국은 저희가 사월 사일까지 상품을 등록을 했으면 이번 달 내에 프로모션을 두 개를 진행을 해서 많은 구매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땡땡땡 할인 이벤트 이십 퍼센트 할인, 그다음에 뭐 땡땡땡 런칭, 스토어증 오백 원, 뭐 소식 알림 오백 원, 리뷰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텍스트 리뷰 이백 원, 포토후기 오백 원, 엠포인트 플러스 오 퍼센트 적립, 사월 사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 이런 식으로 제가 할인 이벤트를 좀 설정을 해서 저희 상품을 등록하자마자 바로 구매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프로모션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프로모션이 계속 이어지면은 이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계속 할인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한 주 정도 쉬었다가 삼 주차 때 이제 증정 이벤트를 들어가서 우리가 이거를 구매하시면 오천 원 상당의 증정을 드립니다. 근데 스토어증과 소식 알림은 똑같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백 원, 오백 원 설정을 하고 리뷰 포인트, 텍스트 이백 원, 포토후기 오백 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월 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이런 증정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 한 달이라고 계획한 최신 기간에 약 두 개 정도 이벤트가 들어가게 되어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리뷰가 지금 많이 없거나 적더라도 구매할 수 있는 거리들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셀러분들이 많이 좀 질문해 주시는 거는, 그럼 저희가 마진율이 뭐 오십 퍼센트인데 얼마까지 할인을 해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많이 좀 질문을 해 주시는데, 제가 하나 예를 들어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판매가가 이만 원인 제품이 있고, 상시 할인가가 십 퍼센트 할인이 되고요. 그리고 특가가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되고 딜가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여기서 판매가는 실제 판매가인 거고, 상시 할인가는 별도의 이벤트가 진행되지 않은 상시 할인가, 특가는 프로모션 기간 중에 진행하는 특가. 제가 딜가라는 영역을 기재를 추가적으로 해놨는데요. 딜가는 카카오 톡딜에 들어가서 칠십구 시간 동안에 뭐 오천만 원이 나온다거나 네이버에서 큰 구좌에 들어간다거나 하는 정말 최저가일 때만 들어갈 수 있는 마진율의 마지노선, 요거를 제가 딜가라고 표시해 놓고 영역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단계로 저희는 상품 가격을 책정을 하고 있고, 여기 안에서 증정이라던가 무료 배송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컨트롤 해나가면서 소비자들에게 체감가를 낮춰줄 수 있는 프로모션 전략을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네 단계로 가격을 구성을 해보셔서 프로모션과 형태에 맞는 가격을 진행하시면 세일즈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 상품을 등록하실 때 키워드를 정확하게 추출을 하셔야 되는데, 키워드 추출이 왜 중요하냐면 상품명을 설정하시거나 검색 태그를 설정하실 때 정말, 그리고 쇼핑 검색 광고를 진행하실 때 가장 필요한 업무입니다. 그래서 키워드 추출이 되게 좀 중요한데요. 쉽게 설명드려서 네 가지 방법으로 키워드를 추출하고 있는데요. 되게 간단한 방법이어서 제가 한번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요즘 핫한 제품이죠. 그 선패치라고 해서 눈 밑에 자외선 차단하는 패치가 많이 유행하고 있고, 특히나 골프 치시는 분들은 골프 패치라고 많이 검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키워드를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골프 패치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두 가지의 키워드에 대한 자료를 보실 수가 있는데, 키워드의 자동 완성 검색어가 보이실 거고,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키워드의 쇼핑 연관 검색어가 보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살펴봤을 때 골프 패치 이외에 뭐 자외선 차단 패치, 골프 패치 뭐 이런 키워드들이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키워드를 추가적으로 추출을 해봤고, 저는 쇼핑에서 연관 검색어나 자동 완성 검색어 뿐만이 아니라 제가 가끔씩 들어가는 네이트의 suggest라는 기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이트에서 골프 패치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suggest 기능을 이용한 키워드의 확장 검색이 이렇게 걸리는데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발견한 키워드를 입력을 하면은 골프 아이 패치, 골프 눈 밑 패치, 골프 자외선 선 패치, 이런 식으로 네이트 suggest 기능을 이용해서 키워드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셀러분들이 자주 이용하고 계시는 네이버 검색 광고 admin 내에서 도구 탭을 활용하는 겁니다. 메모장에 제가 기재한 것처럼 이런 키워드들을 검색을 했을 때 골프 패치는 만 칠천사백 회, 자외선 차단 패치는 구천이백 회, 선 패치는 만 이천팔백 회. 골프 패치를 이걸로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은 연간 검색량에 대한 데이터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골프 패치는 사월부터 급 상승해서 칠월 달에는 삼만 사천사백 회까지도 검색량이 좀 보여지고 있어서 지금 유월, 칠월, 팔월이 정말 극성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이 준비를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월별 검색수 추이를 최근 일 년 데이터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의 세모 모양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모바일의 검색량을 기준으로 필터링이 됩니다. 그래서 쭉 내려보셔서 내가 혹시 놓치고 있는 키워드가 있는지를 살펴봐 주시고, 대략적으로 살펴봤을 때는 지금 키워드를 잘 추출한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추출을 해야지만 나중에 저희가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라든가 검색 태그라든가 상품명을 잡으실 때 키워드를 조합해서 매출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를 정말 많은 예산을 들여서 하시라는 말씀이 아니라 공략한 키워드가 정해졌으면 아까처럼 골프, 자외선 차단, 패치 딱 그 키워드에 대해서 우리가 프로모션 내에 있는 기간 동안에 한번 클릭을 받아보셔서 여기서 구매가 일어나는지, 일어나면 얼마만큼 일어나는지를 꼭 테스트 해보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간혹 가다가 어떤 셀러분들은 많은 키워드를 클릭을 받고 싶어 하셔가지고 눈밑, 아이, 뭐 여러 가지 키워드를 같이 조합을 해서 정말 많은 키워드로 클릭을 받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의도치 않게 품질 지수가 떨어질 수가 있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예산, 설정된 예산보다 많은 비용이 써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광고 효율도 좀 떨어지고 저희끼리 얘기하는 로아스라고 하잖아요. 광고 수익률도 좋은 데이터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또 방법 중에 하나는 내가 키워드를 공략한 걸 정했다고 해서 그 키워드를 네이버 쇼핑 상단에 일, 이 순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유저가 골프 패치라고 검색을 했는데 어떤 하나의 사이트에만 들어가서 구매를 하진 않습니다. 통계적으로 두 개에서 세 개 이상의 사이트를 들어가서 그거를 비교해보고 재방문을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구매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삼, 사 위에서 두 번째, 세 번째 클릭을 받아서 진행을 하시면 아마 구매 전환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대신에 삼, 사 위로 노출을 한다는 거는 네이버 통합 검색에서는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마 노출수는 좀 많이 떨어지실 거예요. 단지 효율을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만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쇼핑 검색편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이쪽에서 한번 들어가 보셔가지고 쇼핑 검색 광고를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달 동안에 진행하는 거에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앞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리뷰가 많이 들어왔을 때, 그 리뷰가 한 달 안에 많이 쌓였을 때 분명히 에스이오에 많은 도움이 되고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첫 번째로 리뷰 포인트를 상품 등록하자마자 설정하는 건데요. 상품을 등록하시고 나서 구매 혜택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좀 보이실 겁니다. 구매 혜택을 클릭을 하시고 상품 리뷰 작성 시 지급을 누르게 되시면 탭을 통해서 포인트를 셀러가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텍스트 리뷰가 이백 원, 포토 리뷰가 오백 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으면 특정 기간만 지급하시면 이 기간 동안에 사신 분들에 대해서만 설정이 되는 거고, 이거를 해지하시면은 전체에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포토로 남기시는 분들이 추가적으로 오백 원의 포인트를 받으시는 건데요. 한 달 안에 되게 많이 쌓으실 경우에 분명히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로 복수 구매 할인에 대한 기능인데요. 복수 구매 할인은 하나 살 수 있는 거를 할인을 해서 두 개 사게끔, 세 개 사게끔, 네 개 사게끔 하는 혜택을 기입하는 방법입니다. 원을 개수로 바꿔서 두 개 이상 구매 시 판매가에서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라는 걸 설정을 하고 오늘부터 사월 말까지 한 달 동안이 중요하니까 한 달 동안에 이런 기간을 한 다음에 상품 상세 페이지 첫 번째에서 두 개 사시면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됩니다라는 그런 소구에 대한 글을 넣어주시면 두 개를 사시는 분들이 좀 더 늘어나겠죠. 그럴 경우에 아까 저희가 체크한 판매 금액과 판매 수량에 대해서 플러스가 있기 때문에 상위 노출에 대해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엔 똑같이 구매 혜택 란에서 M포인트를 지급하는 건데요. 이것도 지금 M포인트는 네이버 페이에서 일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또 설정을 해야 돼 라고 하시는 셀러분들도 많기는 하는데, 저는 한 달 동안에는 좀 과감하게 투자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를 계속 하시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M포인트에 사 퍼센트 지급을 하면은 사 퍼센트 플러스 일 퍼센트면 이 상품을 구매하신 분들은 오 퍼센트의 M포인트 혜택을 받으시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사월 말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은 조금 더 판매에 좀 도움이 되시겠죠. 그래서 M포인트도 꼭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리뷰 이벤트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리뷰 이벤트는 문의 리뷰 관리에서 리뷰 이벤트 관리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서 리뷰 이벤트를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보통 한 달 동안을 많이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벤트 제목을 적고 상품을 설정한 다음에 기간은 한 달 정도로 진행을 하고 언제 언제 발표를 하고, 포인트는 M포인트로 많이 지급이 되기 때문에 오천 원씩 열 명 하면 오만 원이 되실 거고요. 만 원씩 열 명 하면 십만 원이 되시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포인트 혜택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이것만으로 해도 고객들은 어, 이 친구들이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구나 라고 하기 때문에 포인트를 받기 위해서 많은 리뷰 참여를 해주실 것 같습니다. 리뷰 이벤트 관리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공지사항의 기능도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공지사항을 등록하는 거를 왜 제가 설명을 드리냐면, 내가 어떤 주력 제품을 상품을 등록을 했을 때 방문자가 타 상품으로 유입을 타고 들어와서 이 공지사항을 보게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모든 상품의 공지사항 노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프로모션 그 엑셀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어, 이 주차에 한번, 사 주차에 한번 프로모션을 설정을 하셨으면 그 주차에 해당하는 때는 공지사항을 등록을 하셔서 모든 상품의 공지사항 노출을 드롭박스에 클릭을 하신 다음에 공지사항을 등록을 해주시면 다른 상품으로 더 들어오신 분들이라도 그 공지사항을 보시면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 방법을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앞서 언급해 드린 것처럼 한 달 안에 저희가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저는 이 방법을 한 달 안에서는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네이버 톡톡 마케팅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디테일이 중요한데요. 그 월 일 회씩 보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확한 목표를 설정해서 좀 디테일하게 이, 삼 회를 나눠 가지고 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스토어를 확정하고 나서 목표를 설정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추가 구매를 유도하거나 상품찜을 유도하거나 재방문을 유도하거나 소식받기 전체한테 보내거나 이런 목표를 확정할 수 있고, 우리가 여기는 선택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유저들은 소식받기 전체를 목표를 확정해서 해주시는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우리는 지금 한 달 안에 이게 좀 매출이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에 진행됐을 때는 소식받기 전체에서 한번 푸시를 날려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마지막 주차 때 프로모션 때는 아무래도 한 번이라도 사신 분들에게 마음이 와닿을 수 있기 때문에 추가 구매를 유도를 목표로 확정을 해주셔가지고 재구매 고객은 최근 육 개월간 구매 이력이 있는 고객 대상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푸시를 알려주시면 마지막 주차 때에도 네이버 톡톡 푸시를 통해서 매출이 발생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디테일한 세부 전략을 가지고 네이버 톡톡 푸시를 하시게 되면 우리 한 달 안에 해야 될 그런 매출에 조금 더 보탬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하고 한 달간 어떻게 진행하는 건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 이 부분이 되게 기초적인 거일 수 있겠지만 많은 셀러분들이 정말 많이 질문을 해주고 있는 항목인 것 같습니다. 약간의 프로모션도 한번 고민해 봐 주시고 키워드도 한번 뽑아 보시고, 그리고 쇼핑 검색 광고도 적은 예산 같은 경우 직접 한번 진행을 해보셔서 그 키워드가 정말 구매가 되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한 달 동안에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신다면 지금보다는 좀 매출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온킹의 박프로였습니다.